안녕하세요. 예, 논사랑 이순계입니다. 저는 지금 영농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벼가 수확할 시기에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벼의 상태를 보면 깨씨무늬병 발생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올해는 고온이 지속이 되었고 또 습도가 높고 벼가 수잉기 시기부터 잦은 강우가 됐기 때문에 깨씨무늬병 발생이 상당히 많은 한 해입니다. 깨씨무늬병의 발생 원인 및 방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많은 문의를 받았습니다. 이 깨씨무늬병의 발생 원인을 볼 것 같으면 온도가 높고 강우량이 많고 습도가 많을 때 발생이 됩니다. 특히 논의 상태에서는 미숙답으로서 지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3요소의 균형 시비가 되지 않았고 추락답이나 노후화답 또 염농도가 높은 지역에서 발생이 많이 되는데 최근 몇 년 동안에 이 깨씨무늬병 발생이 점점 많아진다고 하였습니다. 이 깨씨무늬병이 10%가 발생이 되면 수량 감수율이 5 내지 10%의 수량 감수가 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지엽이나 이삭까지 깨씨무늬병이 발생이 되면 최대 수량 감소가 30%가 됩니다. 발생 원인을 살펴볼 것 같으면 지력이 떨어지거나 노화답이거나 아니면 사질답 이런 쪽에서 깨씨무늬병 발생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고, 벼를 이앙하고 나서 뜸모를 하기 위해서 논 안에다 놔둔 모판 상자를 제거하지 않았을 때도 이 깨씨무늬병 발생이 많아집니다. 논 주변에 잡초에 의해서 이 깨씨무늬병 발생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. 논과 논 주변에 발생되는 피와 올챙이 고랭이, 여끼바늘, 도깨비 바늘풀이라고 합니다. 박주가리, 이러한 잡초들이 논과 논둑에 있으면 여기에서 깨씨무늬병 포자가 생겨서 벼 쪽에 전염이 돼버립니다. 그래서 잡초에 의해서 발생되는 원인도 있고 그 외에도 조생종이 중만생종보다 깨씨무늬병 발생이 2배가 높고 또한 5월달에 이앙한 것이 6월달에 이앙한 것보다 깨씨무늬병 발생이 3배가 많아진다고 합니다.
내 논의 지력이 어떤가에 대한 측정이 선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수확이 끝난 상태에서 내 논의 시료를 채취해서 농업기술센터나 농업기술원에 의뢰를 하게 되면 내 논에 어떤 성분이 부족한가에 대해서 평가를 해줘 버립니다. 그래서 그 평가에 의해서 균형 시비를 맞춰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또 논의 지력이 떨어지는 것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유기물을 시용하고 규산질 비료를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양하고 남은 묘는 논 안에 넣어놓지 마시고 바로 제거를 해 주셔야 되고, 또 잡초에 의해서 발생되는 피와 박주가리, 올챙이 고랭이, 엮기바늘 잡초를 근본적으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깨씨무늬병 발생이 상습 지역에서는 알거름을 주게 되면 등숙 비율이 14%가 향상이 되고 완전미 비율이 23%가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. 이 깨씨무늬병이 발생이 되면 쌀알의 단백질 함량이 높아져서 밥맛이 없고 천립중 감소에 의한 수량 감소가 필연적으로 동반이 됩니다. 그래서 깨씨무늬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약제를 통한 방제를 해줘야 되는데, 이 깨씨무늬병의 발생은 벼의 수잉기부터 황숙기 사이에 발생이 됩니다. 수잉기라고 하면 벼가 불룩불룩 배가 불룩해지는 시기인데, 요 시기가 출수 전후로 해서 15일 전부터 수확 전인 황숙기 사이에 발생이 됩니다. 전용 약재로는 논사랑이나 내논사랑, 그 다음에 논브라 등 다양하게 많은 약재들이 있고요. 친환경 제재로서도 일동 바이오 사이언스라든가 약재가 있기 때문에 그 시기에 전용 약재를 써서 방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많은 농가들이 9월 말이나 10월 달에 방제 약재와 줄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그 시기에는 약재를 준다 하더라도 효과가 없습니다. 이 깨씨무늬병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벼가 출수하는 그 시기에 전용 약재를 줘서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깨씨무늬병 발생은 앞으로도 점점 증가될 것이라고 봅니다. 근본적으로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잘 실천하신다고 하면 내년도에는 이 깨씨무늬병에 의한 피해를 현격히 줄일 수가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지금까지 농가 편지 포장에서 깨씨무늬병의 발생 원인과 방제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